내 기분 상태예요, 내 기분. 좋은 에너지를 품은 씨앗은 약 구십구 퍼센트가 발화가 된답니다. 이게 안 좋은 에너지를 씨앗을 잡게 되면은 팔십 퍼센트로 떨어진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씨앗을 잡을 때에는 기분 좋은 아주 즐거운 마음에서 씨앗 파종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씨앗 파종은 대부분 다 이 트레이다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물빠짐이 좋고 생육하는데 가장 좋은 조건을 맞춰줄 수 있다, 뭐 이런 장점들이 더 많, 많은 것이고, 한 이십삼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되면요, 뿌리가 이미 이 플러그 안에 빙빙빙 감겨서 자기들의 몸을 다 감싸고 있어요. 이 모판을 쭉 빼가지고 옮겨 심는데 뿌리 손상이 없잖아요. 그게 가장 장점입니다. 인공 배양토라고 합니다. 이런 상토를 각 제조회사에서 많이 요즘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상토는 수분이 있어야 돼요. 만약에 이 상토를 건조한 상태에서 플러그 모판에다가 담아서 씨를 파종을 하게 되면요, 이게 수분 흡수율이 없습니다. 물과 기름같이 물을 아무리 줘라도 물이 흡착을 안 해준다는 것이죠. 수분율을 최소한 뭐 오십 퍼센트 정도, 뭐 오십오 퍼센트 정도, 이 정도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종하고 물을 주면은 얘들이 물을 흡입을 굉장히 잘한다는 것이죠. 자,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는데, 자, 상토를 담아서요. 뭐 이런 식으로, 어, 파종을 하시면은 안 된다는 거. 이렇게 고봉으로 흙이 대충 많이 있으면은 물을 주면요, 얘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막 사방한 대로 다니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씨앗 발화율을, 높이를 측정을 할 수가 없고, 설령 발화가 됐어요. 발화가 됐을지언정 뿌리가 전부 위로 나옵니다. 그러면 독립 형태가 안 되죠. 서로 뿌리끼리 엉켜지는 형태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완전히 평탄 작업을 손으로 밀어서 평탄 작업을 완전히 이렇게 마시로 깎아주면 됩니다. 씨앗을 집어넣으려면 구멍이 뚫어야 되겠죠. 그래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뚫는 방법도 있지만, 더 편한 작업은 이렇게 똑같은 모판을 하나를 더 준비해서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백구짜리인데 이백구가 한꺼번에 다 구멍이 뚫리는 것이죠. 이 씨앗이 다 들어간 다음에 다시 덮기를 합니다. 덮어서 다시 이렇게 마시로 해 주셔야 돼요. 고봉으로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다 깎아 주셔야 돼요. 씨앗 파종을 다 했습니다. 다 했으면은 씨앗이 발아되게끔 온습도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을 주실 때에 흠뻑으니 주셔도 됩니다. 하루에 한 번도 줄 수도 있고 하루에 두 번도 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여름에 파종하냐, 뭐 겨울에 파종하냐, 어떤 공간에서 파종하냐에 따라서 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겉 흙이 마르면은 그때 약간씩 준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아마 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에 물이 한 방울씩 뚝뚝뚝 떨어지길 정도로 물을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햇빛에 있는 데다가 응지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여름철에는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겨울철에는 온도가 이거 얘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전열선을 쭉 이렇게 펼쳐 주시고 얘들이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발화가 시작이 되면 그때부터 온도는 빨리 떨쳐 주셔야 돼요. 생육 온도로 전환을 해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줄기가 이렇게 길어지게 되면은 쓰러짐 현상이 일어나서 어떤 이 고병이나 어떤 여러 질병들이 더, 어, 많이 찾아올 수 있고 생육하는데 굉장히 좋지 못하는 육묘가 되는 것이죠. 한 개, 두 개씩 떡잎이 벌어지면 그때부터는 온도를 낮춰주시는 게 좋은 육묘를 기르는 방법 중에 하나겠습니다. 정식 시기는 어떻게 판단하냐? 아, 이렇게 뿌리를 하나를 뽑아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다 감싸고 빙빙 돕니다. 이 정도 됐을 때에는 옮겨 심어도 되고, 이 정도 시-, 됐는데도 정식을 안 하게 되면은 떡잎이나 이런 잎들이 노랗게 변하는 형태를 보실 수가 있는데, 노화가 되면은요 뿌리도 어, 갈색으로 변하면서 옮겨 심더라도 활짝이 굉장히 늦습니다. 새 뿌리가 나와서 다시 또 땅속에서 기다려야 되니까 상당한 기간이 가는데, 쌈채소의 종류가 뭐 빠른 것은 뭐 삼 일에서 사 일에 발화가 시작이 되고요. 늦은 것은 뭐 샐러리나 이런 것은 한 이십 일 만에 이렇게 발화가 되거든요. 보통 육묘는 뭐 이십삼 일에서 한 이십오 일 사이에는 무조건 옮겨 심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정식할 때 주의할 점은 프로그 모판에 이제 줄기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 줄기 부분을 땅에다가 묻히면 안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제일로 위에 표면이 흙하고 동일한 상태에서 이 묻어 주셔야 되지, 너무 깊게 묻으면 줄기에 흙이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곰팡이의 침입이 들어가기 확률이 많고요. 어떤 병반이 많이 서식할 수 있는 조건이 되거든요. 쌈채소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귀농 귀촌자들 대환영합니다. 우리 농촌에서 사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laughs> 언제든지 귀농 준비하신 분들은 마음 먹는 대로 언제든지 오세요. <laughs> 고맙습니다.